비상 콘센트의 전원 및 콘센트의 콘센트 등의 설치 기준에 대하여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전원 회로는 어떻게 구분하여야 하는지 전원의, 전원 회로 구성 방식의 종류와 그 용량의 설치 기준을 쓰세요 라고 했어요. 우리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단상교류 이백이십 볼트 공급 용량은 일 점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. 지하 이 층, 지상 십오 층에 건축물의 비상 콘센트 설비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 지하층 어차피 이 층짜리예요. 그러면 십일 층 이상인 층에다가만 설치하면 되겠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십일 층, 십이 층, 십삼 층, 십사 층, 십오 층 이렇게 설치를 해라 라는 거고요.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절연 내력 시험 방법과 그 기준을 설치하, 어, 설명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정격 전압을 우리가 백오십 볼트 이하인 경우로서 설명해라 라고 했습니다. 우리 백오십 볼트 이하는 실효 전압가 몇이었어요? 천. 그래서 천 볼트 실효 전압값을 가했을 때 몇 분 이상이요? 일 분 이상 견디는지 확인하는 시험이다 라고 적으시면 되겠죠. 이 번 비상 콘센트 설비의 설치 기준이다. 네모를 써라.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 콘센트는 열 개 이하. 단상교류 이백이십 볼트인 경우에는 지금 단위가 킬로볼트 암페어예요. 그러면 공급 용량 일 점 오 쓰시면 되겠죠. 절연 저항은 저항부와 외함 사이를 오백 볼트 절연계로 측정을 했을 때 이십 메가옴 이상일 것. 우리 이거 이십 메가옴밖에 없었어요. 전원으로부터 각 층의 부-, 비상 콘센트에 분기되는 경우에는 우리 분기라고 나와 있으니까 분기 배선용 차단, 차단 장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삼 번 비상 콘센트의 전원 및 콘센트에 대한 다음 각 물음을 답하시오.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게 그 단답형 문제였겠죠. 상용 전원 회로의 배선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어느 곳에서 분기하여서 전용 배선으로 해야 되느냐라고 나옵니다. 즉 비상 콘센트 설비의 공급 전원 자체를 이렇게 상용 전원으로 뺐을 때 그 상용 전원의 배선 라인 자체가 저압 수전인 경우, 저압이 들어오는 경우 인입 개폐기 직후에서 전용으로 빼라 라는 거고요. 고압이나 특고압 수전, 전력용 차단기 이 차 측에 주차단기의 일 차 측 또는 이 차 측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거 귀찮으니까 이 번 그리고 삼 번은 <laughs> 이렇게 하고 적으셔도 돼요.
안 돼요. 다, 다.
물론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 성의를 다해서 <laughs> 이 시험에 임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하니까 이왕이면 네 <laughs> 이왕이면 따로 써주시고요. 비상콘센트 설비의 전원부와 외함 사이에 절연 저항 나왔습니다. 이거는 이십 메가옴 이상이 측정되어야 하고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콘센트는 열 개 이하. 우리 그림 기호 봤었죠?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이렇게, 이거는요? 이렇게 하시면 되죠. 네. 네, 삼 구까지가 그림 기호예요. 그래서 이거 그냥 통째로 암기해 주시고.